자, 지금 육 번 홀로 왔습니다. 육 번 홀로 왔는데요. 여기는 의외로 잘 안 죽을 그런 거리인데, 어, 지금 약간 페이드가 나니까, 뭐 물론 똑바로 가기도 하지만 대부분 페이드니까, 그 전번에 연습했던 허벅지에서, 허벅지에서 인아웃 스윙으로, 그렇지, 몸턴하면서 휙 던지는 거. 여기 이제 우측으로, 아니 다시 원을 그려보세요. 예쁘게. 그렇죠. 어, 다시 몸턴 탁 하면서 오케이. 그러면서 이게 약간 페이드니까 저기 보면 조명탑 있죠. 왼쪽에 보이는 조명탑 우측으로 좀 지나간다 생각하고, 어, 자신감을 갖고 어드레스만 확실하게 잘 하고. 그렇죠. 아, 좋아요. 좋은데 지금도 볼을 치면서 클럽이 열렸어요. 죽지는 않았을 거예요. 하나 더 쳐볼게요. 그러니까 강하게 릴리스를 해줘야 되는데, 릴리스 어떻게 하죠? 릴리스? 어떻게 하라 그랬죠? 손을 떼고 서로 손을 벌려요. 아, 손을 더 벌려. 손의 간격을. 아, 왼손과 오른손의 간격을 벌리라고. 그렇지. 해봐요. 오른손 탁 채면서 밀어요. 그렇지. 쭉쭉 밀어요. 끝까지, 끝까지 스윙, 끝까지. 그렇지. 그러면서 오른손의 감각을 자꾸 느껴봐요. 그렇지. 안에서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런 느낌으로 에임을 살짝 왼쪽으로 해주고 오른발 뒤로 빼지 말아요. 자, 가운데 하나 놓고 에임하고 오른발이 또 뒤로 빠졌죠, 살짝. 예, 어깨 닫고. 지금 보면 센터 겨냥하고 있잖아요. 살짝 왼쪽 겨냥이에요. 왼쪽으로. 그렇지. 좋아요. 딱 그 정도. 어, 괜찮아요. 요거 괜찮은데 지금도 릴리스가 안 돼서 하나만 더 쳐볼래요? 자, 티, 티, 티. 자, 치면서 왼쪽으로 가도 좋으니까 릴리즈를 확실하게 딱 해줘요. 예. 이렇게 우측으로 자꾸 밀려나가니까 거리가 안 나는 거야. 확실하게 왼쪽을 보고, 자, 이번엔 죽어도 좋다고 생각하고 릴리즈만 팍 해줘봐요. 빈스윙 할 때 오른손 신경 써요. 그렇지. 그렇지. 좋다. 딱 그 기분으로만 치는 거예요.
Release! 좋아요. 아니 지금 이렇게 치면 얼마나 잘 맞냐고. 물론 왼쪽으로 갔지만 그런 형태로 쳐줘야지. 릴리즈를 해야죠. 네. 음. 연습장에서 한번 또 한번 갈고 와야 되겠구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테스트를 위해서 우리가 연습장에서 어떻게 연습을 할까를 위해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릴리즈를 강하게 하는데 약간 우측 볼게요. 저 위에 앞에 있는 저 큰 나무 있죠? 좀 색깔 진한 나무. 자, 그쪽으로 친다고 생각을 하고, 자, 빈스윙부터 릴리즈를 강하게 해봐요. 강하게. 그렇지. 강하게. 오케이. 에임만 딱 확실히 그쪽을 보고 어깨하고 확실하게 다 하고 Release. Good shot. 아니 좋잖아. 아니 이렇게 쳐야지. Good shot, good shot. 자, 이동할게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그 이유가 뭔지는 나도 알고 있어. 이게 불안하니까, 내가 슬라이스가 나니까 오른쪽 보고 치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치는 건데, 아, 지금 보면 그렇다고 왼쪽으로 가지도 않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한 반반의 확률로 똑바로 가거나 약간 왼쪽으로 가고, 왼쪽 훅도 아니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측을 겨냥하고 그냥 빵 쳐야 돼요. 안 그러면 계속 그냥 페이드 쳐서 잘 맞아도 이백이 안 가는데 그 뭐야 그게.
네, 알겠습니다.
Two on은 요원하죠.
네.
아무튼 저기 세컨 자리에서 한번 또 쳐볼게요.
네.
자, 그래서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연습장에서 치는 것과 실전에서 치는 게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특히 지금은 여기가 매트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그거 한 거지, 매트가 없다면 더 심하게 이상하게 보고 쳤을 거예요. 와, 진짜 멀리 갔어. 저거 봐봐. 멀리 갔잖아. 맨 앞에 있네. 어. 이런 거야말로, 아니 사람이 말이지. 여기 보면 오비티 있죠.
네.
오비티보다 티샷이 좀 더 나와야 기분이 좋지 않겠어요? 아, 그렇잖아. 거의 뭐 핀이 백핀이라 백칠십 남았어요. 백칠십이니까 여기는 뭐 저 앞이 그렇게 커다란 문제는 없는데, 백칠십이니까 내가 on을 시킬 거면 긴 클럽을 잡으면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결정을 해야 돼. 잘라갈 거냐?
네.
On을 도전할. 그렇죠. 도전해야죠. 이런 건 도전해야지. 앞에 무슨 장애물도 없는데. 자, 그렇지. 확실하게 릴리즈만 해주면 돼요. 음. 아, 물론 릴리즈 안 하고 붕 뜨면 살기는 잘 사는데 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어, 어깨 닫고요.
그렇지. 어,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렇게 치면 문제점이 뭐냐면 항상 짧다는 거야. 그죠?
네.
자, 공 하나 더 쳐봐요. 자, 리-, 요번에 릴리즈 한번 하고 쳐볼게요. 약간 우측을 보면서, 자, 오른손에 신경을 쓰고 릴리즈를 확실하게 해주고. 그렇죠. 릴리즈에 신경 써요. 그렇지. 약간 우측 봐요. 오케이. 릴리즈. 어, 지금 보면 피니쉬도 잘 안 해. 어, 요거는 이제 연습장에 좀 고쳐야 돼. 오! 근데 거리가 확실히 더 나아요. 릴리즈라면. 이거 거의 그린까지 갔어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네.
자, 안성 레이크힐스 육 번 홀이 거리는 짧은데요. 그린이 조그맣고 주변에 조금만 오버돼도 죽으니까 좀 조심해서 잘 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구니까 요걸 또 쳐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아까랑 다르게, 이게 아까랑 좀 달라요. 뭐가 다르죠?
네. 그린이 좀 위에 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게 공이 평탄한 데 있죠.
네네.
그러니까 치는 방법은 똑같아요. 어쨌든 여기는 요 앞에 이 부분 떠가니까 거리상으로는 이십 미터가 조금 덜 돼 보여요.
네. 네. 네.
그럼 뭘로 쳐볼래요?
일단 안 되지만 샌드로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떻게 하라 했죠? 확실하게 핸드 퍼스트를 하고, 예. 그러니까 이게 라이가 좋기 때문에 이런 데는 굳이 뭐 굴릴 필요가 없어요. 핸드 퍼스트로 확실하게 해놓고, 그렇죠. 자신감 갖고, 그렇지. 그렇죠. 핸드 퍼스트 확실하게 하고, 더해요. 그렇지. 어, 아니, 지금도 손으로 쳐서 그래. 확실하게 팍 떨어뜨려요. 땅을 팍 파요, 땅을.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공 치는 것처럼. 탁 놔요, 탁 놔. 들어서 땅에다가, 아니면 팍 패대기를 쳐요. 그렇지. 더 쳐, 더 쳐. 그렇지.
어, 디봇이 생기게.
예. 예. 자, 다시 해볼게요. 강하게 쳐야 돼요. 자신감 갖고. 핸드 퍼스트 하고, 그렇죠. 그렇지. 아니, 이렇게 쳐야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한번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보면 뭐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치니까 <laughs> 이게 약해. 아니, 강하게 이렇게, 강하게라고 그러기보다는 클럽을 놔요. 이렇게 놓으라고 이렇게.
아.
들어가겠다 저거.
와우, 나이스. 오.
자, 지금 요런 것도 사실은 그 볼하고 이 홀하고 선을 딱 긋는 거예요. 직선 하나 긋고요. 그 다음에 요쪽, 요쪽 T자를 만들어요. T자. 영어로 T자를 만들어서 이쪽에 가상의 뭔가를 하나 만들고 이쪽에 가상의 뭔가를 하나 만들면 T자가 되죠.
네.
딱 낮은 자세로 보면서 어디가 높은지를 확인해요.
육안상으로는 이쪽이 높아 보이는데요.
예.
지형상으로는 또 이쪽이 높아 보이고요.
어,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돼.
이쪽이 살짝 있어 보입니다.
음.
여기 홀컵이 왼쪽이 좀 내리막 같고요.
네네네.
예, 이쪽에서 봐도 좌측이 예.
거의 이렇게 애매할 때는 그냥 똑바로 치면 <laughs> 예.
<laughs>
에라 모르겠다. 똑바로. 근데 퍼팅은 감이 좋아서, 예, 어프로치하고, 어프로치를 가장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드라이버는 릴리즈만 확실히 해주면 될 것 같고, 거리를 일단 쟀으니까 방향도 자기가 할 거 다 했고, 어떻게 되는지 약간 내리막처럼 보이네요. 아, 똑바로 치라 그랬는데, 아, 아깝습니다.
살짝 열린 것 같아요, 지금.
예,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숙제가 있죠. 숙제.
네.
숙제가 뭐죠?
Release hand first.
릴리즈. 그렇지, 핸드 퍼스트.
네.
우리가 이제 팔십 대에 안정적으로 치기 위해서는 샌드 웨지를 잘 써야 돼요. 물론 뭐 굴리는 것도 중요한데 아직은 그렇게 많이 굴릴 나이가 아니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은 좀 임팩트에 신경 써 릴리즈 확실하게 하고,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